그렇고 시간적으로도 그래서. 수비 책 없니? 사 번, 오 번, 육 번 나갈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번까지 나갔었죠? 그쵸?
예.
사 번은 내용이 조금 애매했고요. 어, 오 번, 육 번 중에 육 번이 제가 감히 얘기하는데 내신에서 낼 것 같은 여, 요지가, 여지가 좀 많아요. 칠 강 자체가 제가 말했죠. 내신에서 낼 만한 여지가 많다고. 오늘 수업은 우리가 기존 수업했던 거에 플러스 돼서 내신 대비에 대한 내용까지 같이 할 거예요. 왜냐면은 뭐 물론 짝수만 나가는 건 성포긴 하지만 홀수가 다른 데도 나갈 수도 있으니까 홀수까지 다 그렇게 나갈게요. 일단 내용부터 봅시다. When people don't trust their own judgment. 뭐 했을 때?
안
사람들이 don't trust. 믿지 못한대요. 뭐를? 그들만의 판단을.
판단.
여기서 own은 여기다가 얘들아 이게 해석할 때 뭐뭐만의 이런 식으로 넣어버리면 좀 편해요. 내 거라는 느낌이 강해지니까. 자신들의 그 자신들만의 판단을 믿지 못할 때, 오케이? 그래서 남의 판단이 아니라 내가 생각한 판단을 믿지 못할 때 그들은 look to 뭐 하는 경향이 있대? 아, 뭐 하는데 look to?
본다.
이게 look forward to에서 좀 줄임말로 쓰는 거거든요.
물로 기대하다.
기대하는 겁니다. 근데 이 look to 같은 경우는 이런 구문으로도 많이 쓰더라고요. look to A for B 써가지고 A에게 B를 기대하는 기대한다라는 구문을 많이 써요. 그래서 누구한테 기대한대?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에게 for evidence, 증거를 기대한대요.
증거.
뭐에 대한 증거냐면 how to choose,
어떻게 선택.
어떻게 선택하는지겠지.
뭘.
올바르게. 자, 여기는 의문사 플러스 지금 to부정사가 맞냐라는 걸 물어본 거죠. 그치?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뭐처럼 쓸 수 있었지? 품사로 따지면? 명사죠. 근데 앞에 전치사가 있네요. 여기 명사 자리 맞죠, 그러면?
네.
그래서 답은 지나갈 수 있는 거고요. 어떻게 선택하는지 올바르게 그거에 대한 증거를 다른 사람한테 기대한대요. 뭔 말인지 이해됐어? 내가 생각한 판단이 불안하니까 다른 사람도 그럼 그렇게 생각하나라는 걸 기대한다고. 이 새끼가 뭔가 좀 더 증거를 대주길 바라는 거지. 대체로 이런 게 많이 일어나는 게 조금 내가 뭔가 지식이 좀 부족할 때 더 똑똑한 사람이 나와갖고 이거야 딱 하는 순간 아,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막 이런 식으로까지 갈 수 있는 거잖아. 내 판단이 부족하니까 다른 사람이 뭔가 딱 내놓기를 바라는 거라고. 오케이? 소재는 그 내용이에요. 문법 문제 내가 얘기하는데 내신 대비할 때 문법 문제는 말 그대로 진짜 문법만 보면 안 돼. 왜? 이거를 바꿔서 뭘로 낼 수도 있어.
그냥 주제로 내면 어떡할 건데? 글을 이해를 올바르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제일 꼬면은 이거 빈칸으로 내면은 글 이해 못한 상태에서 아, 맞아, 여기는 to choose가 많은 거, 여기는 asking이 틀린 거고 막 이런 식으로 막 한 다음에 그렇게만 보고 시험 대비했는데 엄마 빈칸이네? 존망이지 그러면. 알겠어 무슨 말인지? 문법, 어휘 <clears throat> 이런 거 다 내용까지 다 꼼꼼하게 파악해야 돼. 자, this self-doubt may come about because the, the situation is ambiguous, as it was in a classic series of experiments conducted by the Turkish social psychologist. 이 새끼 뭐야 이름이?
무장과
무자퍼 셰리프? 아무튼 이거 이 뭐는?
자기의심.
이 자기 의심은 자기를 못 믿는다라는 거였잖아 여기서, 그치? 자기 의심은 may come 뭐 한대요?
공부된다.
come about 뭐뭐에 대해서 나타날 수 있는데 뭐에 대해서 나타난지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because로 넘어갔어요. 뭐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면 혹은 이걸 이렇게 봐도 돼. about이 전치사잖아. 음. 이 문장을 통째로 about 뒤에 받은 거라고 보셔도 돼요. 요거는 하지만 내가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있니 다가 아니라 이래도 됐니 다라고 하는 건 뭐 하라고?
알아둔.
반드시 학교 선생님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두시고요. 학교 선생님도 좀 애매하게 설명하면 인강 중에서 괜찮은 걸 또 골라보시기도 해야겠죠. 아니면 집요하게 대놓고 물어보세요. 선생님한테 가서 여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왜냐면 이미 벌써 불안불안한 사태가 <laughs> 경항고에서 나타났어요. 일 강부터 좀 불안하더라고요. 자, 이 의심은 아마 나타나는데 뭐 때문에 나타나는 거냐면 상황이 어때서 나타나는 거래? ambiguous. 상황이 어떻대?
엠.
애매모호하다. 지금 이런 것도 빈칸으로 낼 수도 있다고, 그치? 여기 전반에 그냥 빈칸 땅 때려놓고 밑에 글 쫙 본 다음에 빈칸에 알맞은 단어 집어넣어라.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인생.
잘 보이니?
네.
상황이 애매모호한데 여기서 as의 의미는 뭐뭐처럼이거든요. 뭐처럼 애매하냐면 이것이 어디 속에 있을 때? 고전적인 그런 시리즈의 실험에서 있었던 것처럼. 자, 그럼 여기서 it은 뭐겠어?
그
situation. 상황이, 그러니까 그 상황이 어디 속에 있다? 고전적인 실험의 시리즈 중에 하나 있었을 텐데 어떤 실험이었냐면 conducted면은 수행한 거야, 수행된 거야?
네.
된 거죠. 그러니까 피피 받겠지? 수행된 고전 실험에서 있었던 것처럼 상황이 애매하기 때문에. 오케이? 중요한 포인트는 상황이 애매한 거야. 그래놓고 그거의 예시를 이제 어떤 실험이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죠. 어떤 실험이었냐면 수행된 건데 터키의 사회심리학자인 이 사람이 뭔가 실험을 했었대요. 됐어? 그런 고전적인 실험에서 어땠다라는 거야?
애매모호한.
애매모호해.
애매모호했다라는 거지. 그랬을 때 뭐가 일어난다고? 뭐가 일어난다고?
자기의식.
자기 의심이 일어난다고. 됐어? 내용 정리 되겠죠, 지금? 그래서 이 사람이 프로젝트 뭐 했대? 동사인데 프로젝트 하면 뭘까?
프로젝트.
근데 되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
프로젝트. 프로젝트.
저거 프로젝트 이름 저거 뭐야?
비추다.
프로젝트잖아. 뭐라고? 비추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
그래서 sheriff가 비췄대요. 뭐를? 한 점의 light 빛을요.
빛.
어디다가?
벽에.
벽에다가 비췄죠? 어떤 벽에다가? Darkened room.
어두운 방에.
어두운 방의 벽에다가 빛을 하나 비추고요. 그리고 asking.
묻었다. 요청했다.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아요.
접속사가 나왔죠? 접속사가 나왔는데 그럼 동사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의 여지가 충분히 될 수 있거든요. 얘가 동사가 아니더라도 뒷부분에 동사로 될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다른 접속사가 나왔으니까 이전에 끊어야겠죠?
예.
그치?
어.
뒤에 동사 나왔어?
아니.
그래서 사실상 여기는 asked가 맞아요. Sheriff가 뭐 한 거겠어? Sheriff가 요청한 거지.
실험자.
그리고 누구에게 뭐 하라고? 어, 실험자들에게.
실험자.
자, 실험 내용에서 subject는 실험자라고 했죠? 실험하는 대상. 실험 대상들한테 뭐 하라고? indicate.
마 나타내라.
어, 나타내라고. 뭔가를 얘기하는 거지. How much, 얼마나 많이 빛이 움직였는지라는 명사절이 또 나오네요.
움직였는지.
얼마나 많이 빛이 움직였는지를 나타내보라고 실험자들한테 말하라고 시켰대. 됐어? 오케이? 빛을 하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 방에 한 빛을 딱 비춰놓고 실험자들한테 니네가 다 여기 실험자인 거야. 그래서 이 빛이 얼마나 움직였냐를 니네한테 말하라고 이제 시킨 거라고. 됐어?
네.
내용상으로도 좀 봤어야지 asked라는 걸 정확히 왔을 수 있을 거거든요. 왜냐면 이 인간이 직접 요청했다라는 느낌이 강하니까 지금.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뭐 하는 동안? 그들이 watched it.
그걸 점을
그 점을 바라보는 동안. Actually, 실제로 the light never moved at all.
실제로
그 점은 never 부정문이 나왔을 때 연결해서 at all라고 하면 되겠죠?
움직이지 않았다?
전혀의 의미가 있으니까. 전혀 움직이지 않았죠. But 하지만 because of 나왔네.
그러나.
of가 나왔다라는 건 뒤에 뭐만 나온다는 거야?
명사.
명사죠. 그러면 optical illusion이 되는 거겠지, 당연히. 두 개가 명사니까 optical illusion이 뭐야? 밑에 각주에 나와 있거든요. 뭐라고 나와 있니?
착시.
착시. 하지만 각주에 달릴 만한 게 아니에요. 요 정도는 알아야 돼요. 충분히 수능 때 과학 지문이 나오면 착시 현상이란 단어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외워놔야겠네.
자, 그럼 당연히 얘는 뭐겠니? 얘가 동사인 거야? 아니면은 뭔 거야?
동사.
동사.
아니지. 전치사인데 명사가 이미 나왔어.
명사.
얘는 접속사가 아니잖아. 그럼 뭐일 수밖에 없어? 피피일 수밖에 없지. 분사일 수밖에 없지. 여기가 분사가 맞니? 라는 걸 물어보는 거지. Turned는 뭐게?
오.
좀 called랑 분리 비슷하거든요.
불리한.
불리우는 거겠죠. 그리고 term이 명사로는 또 무슨 뜻이 있어?
용어.
용어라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 용어로 불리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라고 불리운데?
어.
Autokinetic effect라고 불리운대요. 그래서 이 termed도 동사로는 오형식으로 써가지고 목적어를 목적보어라고 일컫다라는 의미로 쓸 때가 있어요. 아무튼 autokinetic effect라고 불리우는 건데 사실상 우리가 저 autokinetic effect가 중요한 단어는 아니죠.
네.
근데 자동 운동 효과라는 말이 있대요. 굳이 알 필요 없어도 돼요. 오케이? 빛은 진짜 안 움직였는데 하지만 뭐 때문에?
착시.
착시 현상 때문에. 그 착시 현상이 뭐라고? 자동 운동 효과. 그럼 뭐라는 거야? 움직일 것 같다라는 거야? 안 움직일 것 같다라는 거야?
움직일 것 같다.
움직일 것 같다라는 그 착시 현상 때문에 it seemed to 뭐래? 이, 이것은 뭐뭐인 것 같은데 shift 뭐 하는 것 같아요?
뭐뭐일 것 같다.
움직임.
shift가 뭐 하는 거지?
바뀌다.
바뀌는 거지 원래.
다가
그치, 왔다 갔다 하는 거겠지. Constantly 끊임없이 shift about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바뀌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Although 비록 뭐 할지라도
비록 다른.
다른.
although to 원래 although는 접속사가 맞는데 여기선 전치사처럼 쓴, 쓴 거 같거든? 다른 정도인 것 일지라도 누구에게?
다.
영.
각각의 실험자들에게 다른 정도이겠죠. 당연히, 그치? 예를 들어 사람의 시력에 따라서 누군가는 어? 지금 사십 분, 십 분 동안 봤는데 네 번 흔들렸어. 누군가는 시력이 존나 안 좋아. 야, 씨발, 뭔 네 번이야. 사십 번 흔들리고 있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 오케이? 사람마다 다 다른 거야. 여기까지는 이해됐어 지금? 됐니?
네.
넘어가도 되겠어? 결국에는 실험 내용이기 때문에 실험 내용 그, 그래서 여기서는 문제를 그렇게 크게 낼 만한 여지가 이런 부분밖에 없는 거야. 실험에 대한 예시를 통해서 니들이 글을 잘 이해했냐를 물어보는 게 가장 크겠지. 그렇게 막 어려운 문법도 없었거든.
자기 위시.
넘어가. 어. 그래서 누가?
이 새끼가.
저 새끼가?
참 참가자.
음, 참가자들이 subject로 바꿀 수 있겠죠? 참가자들이 announced 뭐 할 때?
알려다.
이제 발표한 거겠죠? 뭐에 대해서? Their movement estimates.
그들의 움직임 측정값.
그것들의 움직임의 추정치를요. 여기는 물어봐, 얘들아. 애매해. 왜냐면 이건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지금 그들 그들이라고 했는데 점의 움직임의 추정치라고 해도 되고, 그치?
들 사람들이 측정한.
사람들이 본인이 느낀 움직임의 추정치가 될 수도 있잖아. 그치?
음.
근데 사람일 확률이 높아. 왜냐면 점은 아까 하나였으니까. 근데 점들이 막 여러 번 움직여가지고 움직임 횟수 중심으로 본다고 하면은 또 복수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선생님한테 잘 여쭤보세요.
네.
혹은 여기를 좀 단순하게 쉬운 문제로 내면은 its로 바꿔서 문제를 낼 수도 있지 않을까? 문법을 똑같이 내면. In groups, 어디서? 그 그룹 내에서 점의 움직임의 추정치를 참가자들이 이제 발표할 때 이러한 추정치는 were strongly, 어땠대? 강하게 영향을 받은 거겠죠?
영향을 받았.
뭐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걸까? 자, what 나오면은 내가 무조건 뭐 같은 거랬지?
명.
무조건?
그
어떤 품사? what이 묶으면?
명사.
무조건 명사지. 그러면 전치사 뒤니까 일단은 what이 될 수 있는 자리 맞지?
네.
그치? 하지만 명사를 묶을 수 있는 게 what만 있어?
왜요?
두 개였잖아. that.
아,
그러니까 that이 맞냐 what이 맞냐를 물어보는 거잖아, 지금. 단 조건이 다르잖아. what은 뒤에가 어때야 돼?
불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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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은 완전해야겠죠?
완전.
그럼 뒷 요소를 보면 되는 거겠지? 봤더니 다른 그룹 멤버들이 뭐였대?
좀 이따.
추정했대. 뭐를?
불완전하네요.
그치, 불완전한 게 맞죠. 그러니까 저 자리는 what이 맞는 거예요.
맞아요.
오케이? 다시 해석해줄게. 그들의 추정치는 강하게 영향받았는데 어디에 영향받았냐면 what은 일단 다 필요 없고 것이라고 해석하면 편해요. 어떤 것에 영향받았대. 다른 그룹의 멤버들이 추정한 것에 영향을 받았대. 즉 아까 초반에 한 내용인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지금 빛이 흔들리는 게 있는 말도 아니고 원래는 틀린 거잖아. 하지만 착시 현상 때문에 흔들린다고 볼 수 있는데 개개인의 차이가 있을 수 있댔어. 그치? 그러면 자신한테 확신이 쓰겠냐, 안 쓰겠냐?
안 돼요.
안 쓰겠지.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안 쓸 거야.
맞아.
그치? 근데 누군가가 처음에 그냥 내가 맨 처음에 여기 딱, 딱 물어봤는데 얘가 열 번이라 그래. 어? 이상하네. 나는 두 번밖에 안 흘렸는데? 아니야. 내가 좀 잘못 본 거겠지? 나도 한 여덟 번이라고 뻥쳐야겠다. 이런 식으로 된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
네.
그게 사람 심리에 지금 있다라는 거겠죠? Nearly 거의 그의 그의 모든 사람이 바꿨대요.
거의 거의
뭐를요? 뭘 향해 바꿨대?
그룹의 평균.
어, 그룹의 평균치를 향해서 바꿨대요. 내 판단이 불안하니까.
멍청.
Sheriff. 그래서 sheriff는 뭐였대?
결론.
결론지었죠. 빈칸으로 내면은 실험의 결과니까 이 부분도 빈칸으로 낼 요지가 좀 있겠죠. 여지가. 뭐를 결정냈냐면 뭐 할 때? When there's no objective, objectively correct response.
네. 좌우.
없는 거죠. Objectively correct response. 뭐가 없을 때?
주관적으로 가능한.
Object인데?
Subject가 주관적인 거 아니야?
맞아요.
어. 객관적으로 정확한 응답이 없을 때 사람들은 be likely to 음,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뭐뭐 할 것 같다, doubt
너무하는
의심.
의심하는 경향이 있대요. 누구를요?
그들
그들 스스로. 그들 스스로를 의심하는 게 맞아? 딱 봐도 맞죠? 그러니까 여기도 그냥 지나가면 되겠지. 그들 스스로를 의심하는 경향이 있고요. 즉 뭐가 없을 때?
객관적인.
음, 여기도 좀 중요한 단어가 될 수 있겠죠? 따라서 특히 또 뭐 할 것 같냐면 assure 추정하는 경향이 있대요.
추정.
뭘 추정하니? 그룹이 must be right.
맞을 겁니다.
분명히 맞을 거라고 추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고 했죠. 됐니? 소재 기억나요? 처음에? 소재 뭐였죠?
자기 자기의식.
그치. 자기의심이 어떨 때 일어난다 했지?
그 불안 아니.
애매모호할 때 일어난다 했잖아. 애매모호하다라는 걸 좀 바꿔 말하면 정확한 응답이, 객관적으로 정확한 응답이 없는 거라는 말이 되겠죠? 바꿔지는, 연결되는 표현들 잘 챙겨놓으라고 했습니다. 오케이? 애매하다라는 말은 또 요것도 될 수 있겠지. 추정하는 거니까. 그때 self doubt가 일어나는데 그래서 남의 판단에 증거를 조금 의존을 한다, 이런 말이었어요. 내용 이렇게 이어 아 내용 이해됐지, 얘들아? 미안해, 나 오늘 상태가 안 좋아. 아, 치킨 먹고 싶다. 테리마 끊어줘.